안녕하십니까. 태광모터스 대표 이현주입니다. 저희가 한 2주 전인가요? 벤츠 B클래스 차량을 소개를 해드렸었는데요. 이번에는 한 단계 위 모델 C클래스로 준비를 했습니다. 제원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벤츠 C클래스 C200 CGI 모델입니다. W204 모델이라는 거 알려드리면서요. 2013년에 주행거리 정말 환상적입니다. 7만 1000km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당연히 지금까지 소유자 변경 한 번도 없었던 1인 신조 차량입니다. 무사고 판정을 받았는데요. 단순 교환은 두 군데가 있습니다. 운전석 휀다 그리고 조수석 뒷도어 교환 이력이 두 개 있는 차량입니다. 오늘 판매하는 가격은 820만 원입니다. 주행거리가 10만 킬로 넘는 차량들도 대부분 800만 원대 거래가 됩니다. 그런 가격을 비교를 해본다면은요, 7만 킬로 정말 환상적인 키로수인데요. 한 분이서 지금까지 운행하셨던 차량으로 내외관 그리고 하체까지 컨디션 정말 최상의 컨디션입니다. 그러면 차량의 컨디션 앞쪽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클래스에서 가장 인기 있는 색상 화이트 바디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차량의 매력이라고 한다면은요, 배기량이 2000cc 아래이기 때문에 2000cc 아래의 모델들을 구입하셔야 되는 분들 해당 차량 혜택을 모두 받을 수 있는 차량입니다. 앞쪽에 전면부 컨디션 살펴보면은요, 라이트 백화현상 전혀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아주 매끈합니다. C클래스는 대부분의 차량들이 앞쪽에 삼각불이 엄청 크게 차지를 하고 있는데요. 삼각불 컨디션도 매끈하고요. 가로 그릴 부분도 힘있게 문질러 보는데요. 오툴도툴한 느낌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위쪽에 벤츠 엠블렘 또 하나 위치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은 색깔이 약간 변색된 듯한 느낌은 조금 보여집니다. 붉은색과 은색으로 되어 있는데요. 블루 색상이 약간 선명도가 조금 떨어져 있는 부분이 보여지고요. 조수석 쪽 라이트 부분도 백화현상 전혀 진행된 거 없이 아주 깨끗한 컨디션 보여주는 차량입니다. 후드 부분도 스톤 칩으로 인한 데미지 전혀 보여지지 않습니다. 이 휀다, 운전석 휀다 교환 이력이 있는 차량인데요. 범퍼와 단차난 거 없이 아주 매끈하게 마무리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타이어 상태 살펴보면은요, 타이어는 21년 36주차 타이어가 4짝 모두 한 번에 교환을 하셨는데요. 주행거리가 워낙 짧다 보니까 트레드는 거의 90% 이상 남아 있습니다. 해당 차량 한 3, 4년 정도 주행하시는 데는 아무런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휠은 약간의 스크래치들은 보여집니다. 하지만 휠캡이 좀 허옇게 이렇게 변색된 느낌이 보여지는데요. 저희가 휠캡은 다량으로 많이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휠캡은 모두 새 제품으로 교환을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측면부 썬팅 짙게 되어 있습니다. 따로 썬팅 하시지 않으셔도 되고요.
도어를 감싸고 있는 크롬 몰딩 부분도 찌든 때 없이 투명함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사이드밀러 보겠습니다. 약간의 스크래치는 보여지지만 깨지거나 벌어졌다든지 충격 먹은 건 없다는 거 알려드리면서요. 앞도어, 뒷도어, 쿼터 패널까지 이어지는 부분 색깔의 단차 없이 아주 깨끗한 컨디션 보여줍니다. 후면부로 이동합니다. 차량의 후면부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상단 부분의 썬팅 상태 아주 좋습니다. 기포 일어났다든지 들뜬 현상 없이 정상적으로 부착되어 있고요. 사이드 쪽 테일 램프 살펴보면은요, 깨지거나 물차거나 습기 차는 현상 없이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거 확인을 했습니다. 해당 차량은 벤츠 C클래스 C200 CGI 가솔린 모델입니다. 1800cc 정도의 배기량을 가지고 있는 차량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단 부분의 범퍼 부분, 네, 감지 센서 4구 들어가 있는 상태이고요. 전면부, 측면부 주차하시면서 스크래치 난 거 없이 아주 깨끗한 컨디션입니다. 트렁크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쪽에 보시면 아반떼 정도의 크기감에서 볼 수 있는 네, 트렁크 공간 보여지는데요. 길이로는 그렇게 깊지는 않습니다. 길이로 친다면은 캐리 골프백이 세로로는 들어가기가 약간 버거워지는 부분, 그 정도의 길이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하지만 가로로 좀 넓은 면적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골프백이 가로로는 충분히 2개 이상 들어가는 공간감입니다. 오염된 거 하나도 없습니다. 바닥 부분 거의 안방급 컨디션 양탄자 느낌 그대로 보여지는 차량이고요. 아랫부분에 보시면은 네, 열기가 조금 스페어 타이어 그리고 공구들 분실 없이 제자리 차지하고 있습니다. 주변도 거의 세차 컨디션 그대로 보여집니다. 그럼 하체는 어떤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3년에 71,000km를 주행한 벤츠 C200 CGI 가솔린 모델입니다. 하체 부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행거리가 짧다고 하는 차들은 대체적으로 하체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칩니다. 거의 새 차에서 오는 컨디션을 그대로 보여준다고 보여지는데요. 이 차량, 네, 제가 지금 뒤쪽부터 이동하고 있는데요. 새 차에서 느껴지는 컨디션 그대로 보여주는 아주 최상의 차량입니다. 타이어부터 살펴보면은요, 타이어 주행거리가 워낙 짧기 때문에 tread도 엄청 많이 남아 있습니다. 3, 4년 정도 주행하시는 데는 아무런 문제 없는 타이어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현가장치 있는 부분들 보겠습니다. 부싱들 터진 거 하나도 없습니다. 아주 깨끗한 상태 보여지고요. 엔진룸의 부분도 커버들 훼손된 거 하나도 없습니다. 젖은 상태로도 하나도 보여지지 않고요. 엔진룸 안쪽으로 네, 이렇게 비춰서 보여드리고요. 나사들도 네, 볼트들 네, 풀러져서 덜렁거리는 흔적 없이 네, 제 위치 다 차지하고 있습니다. 조수석 쪽으로도 보겠습니다. 조수석 쪽도 부싱들 아주 깨끗한 상태에 보여주는 차량입니다. 앞쪽으로 이동합니다. 범퍼 훼손도 거의 없습니다.
네, 파손된 흔적 없이 약간의 스크래치만 보여주는 차량이고요. 까장티 있는 부분들 앞쪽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요. 엔진룸 부분도 앞쪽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하체 정말 깨끗합니다. 중간 부분까지 이동하는데요. 배기 쪽 라인 색깔들도 엄청 좋습니다. 네, 뒤로 갈수록 대부분 이제 차량들이 앞쪽의 컨디션보다는 뒤쪽의 컨디션이 좀 안 좋게 마련인데요. 이 차량은 앞에 뒤에 다 동일한 최고의 컨디션 보여주는 차량입니다. 완전히 뒤쪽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코어 스프링 있는 부분, 양쪽 부분 하고요. 지지대 부분, 가운데 부분, 그리고 배기의 소음기, 머플러 부분까지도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이 최상의 컨디션을 보여주는 차량입니다. 뒷타이어 tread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면으로 이렇게 보시면은요, 이 차량 3, 4년 정도 주행하시는 데는 타이어 걱정까지도 덜어주는 차량입니다. 이상 하체 부분이었습니다.
제가 2열 시트에 착석을 하였는데요. 실내 공간감의 크기는 한 아반떼 정도에서 느껴지는 공간감은 충분히 나온다고 생각이 됩니다. 가로의 길이가 세로의 길이보다는 좀 넓다는 느낌이 드는 차량인데요. 위쪽에 오염된 거 하나도 없습니다. 커피틴 자국이라든지 어떤 오염된 흔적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이고요. 제가 정말 2열 시트에 들어오면서 깜짝 놀란 게 시트가 그냥 비닐만 벗긴 새 제품입니다. 사용 흔적이 하나도 느껴지지 않습니다. 이런 엠보싱 있는 부분까지도 그대로 숨결처럼 살아서 보여지는 부분인데요. 컨디션 정말 주행거리가 짧은 만큼 최고의 컨디션 보여주는 차량입니다. 앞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2013년에 71,000km를 주행한 벤츠 C200 CGI 가솔린 모델입니다. 키도 분실 없이 두 개가 모두 제공됩니다. 시동 걸어서 엔진 소리 들으면서 추가적인 옵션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실주행거리는 71,300km를 보여주고 있고요. 계기판에 경고등 들어오는 거 하나도 없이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거 확인을 했습니다. 옵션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위쪽에 썬루프가 제공이 되는데요. 현재는 저희가 매입 당시에 썬루프는 고장이 난 걸로 고지를 받았습니다. 버튼을 눌러도 작동을 하지는 않습니다. 저희가 지금 방송을 찍고 나서 고객님들께 방송이 송출되기까지는 일주일의 시간이 있는데요. 현재 예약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요거 완벽하게 고쳐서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요. 앞쪽에 보시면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하이패스는 지금 왼쪽으로 거치대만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기기는 따로 구입하셔서 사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대시보드 쪽 살펴보면은요, 아주 깨끗합니다. 스티커 부착 자국이라든지 크랙 같다든지 하는 거 없이 아주 깨끗하고요. 내비게이션 제공되는 차량으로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후방 카메라 해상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진기어 넣습니다. 네, 선명하고 깨끗하게 나오는 거 확인을 했습니다. C클래스 차량 가성비적으로 약간 부담 없이 사용하실 수 있는 차량인데요. C클래스도 고질병이 좀 있습니다. 이런 버튼들이 내구성이 조금 떨어지는 부분이 있는데요. 자주 사용하는 버튼 같은 경우에는 약간 칠이 벗겨지면서 희끗희끗해지는 차량들이 좀 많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센터페시아 오디오 쪽에 보시면은 이 부분은 버튼을 한번 교환한 것 같기도 한데요. 대부분 센터페시아 쪽이라든지 그리고 도어 트림 쪽에 있는 버튼들이 좀 내구성이 좀 떨어집니다. 현재 보시면은 도어 부분, 잠금장치 부분에 칠이 조금 벗겨진 부분 보이고요. 그리고 윈도우, 네, 유리, 조수석 쪽 유리를 네, 오르고 내리는 부분, 이 부분에도 칠이 조금 벗겨진 부분들이 보입니다. 아직까지 뭐 작동이 안 된다든지 그런 부분에 문제는 없는데요. 이런 거는 저희 쿠팡 같은 데 보면은 얼마 하진 않습니다. 한 10,000원, 20,000원 정도면은 이 버튼들 교체를 할 수 있는데요. 아직까지는 교체할 정도까지는 되지 않았고요. 약간 칠의 벗겨짐은 두 군데 정도 보여진다는 거 알려드리면서요. 여러 부분에 있어서 7만 킬로밖에 주행하지 않은 컨디션이 그대로 보여지는 차량입니다. 그럼 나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차량은 벤츠 C클래스 C200 CGI 모델이었습니다. 2013년에 7만 1000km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소유자 변경 한 번도 없었던 1인 신조 차량이면서 무사고 판정을 받은 차량입니다. 오늘 판매하는 가격은 820만 원입니다. 해당 차량 주행거리가 정말 환상적입니다. 주행거리가 짧고 1인 신조이기 때문에 차량의 컨디션은 거의 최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주행거리 짧은 차량을 만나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저희도 경매를 넣다 보면은 경쟁률이 엄청 세게 됩니다. 주행거리 짧은 차량들은 대체적으로 최고의 경쟁률을 보여주는데요. 이 부분은 항상 내외관 그리고 하체 여러 부분에 있어서 그만큼 컨디션이 최상이라는 증거라고 생각됩니다. 썬루프, 네, 지금 버튼이 좀 작동을 하지 않는데요. 이 부분은 저희가 수리를 해서 완벽하게 고친 상태로 고객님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부분 다 살펴봤습니다. 흠잡을 데 없습니다. 타이어도 엄청 좋고요. 그리고 내외관 컨디션도 정말 새 차급 컨디션이 그대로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이런 차량들은 오래 기다려지지 않습니다. 영상 보시다가 아, 괜찮다라고 생각되시는 분들 빨리 연락 주시기 바라면서요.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